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디테일링의 중심 네미온입니다. 오늘 영상은 내 차 스크래치를 잘 보고 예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어느 날 내 차를 보았는데 언제 발생되었는지 모르는 스크래치 때문에 스트레스 받은 경험들 있으실 거예요. 물론 자동 세차하고 차는 이동수단이다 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제외. 내 차의 스크래치는 본인의 부주의와 잘못된 습관으로 발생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따라서 오늘은 스크래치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과 올바른 습관을 알려드리고, 적을 알아야 백전백승이라는 말이 있듯이 스크래치를 잘 볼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스크래치를 잘 볼 수 있는 타이밍은 해가 뜬 맑은 날 주간이나 저녁에 잘 볼 수 있습니다. 차량 색상과 관계없이 저녁에 노란색 가로등 밑에 차량을 주차하면 차량의 스크래치를 잘 볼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셀프 세차장에서도 LED 조명이 설치된 곳이 많이 있으니 저녁 시간대 세차를 하면서 스크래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기본적인 환경이 뒷받침되어야 스크래치를 잘 볼 수 있지만 분명 잘 볼 수 있는 방법은 따로 있습니다. 제 채널 주연 배우 1번 윤뽕님과 알아보겠습니다.
사장님 지금 뭐 하세요? 아, 지금 그럼 보일 것 같아요 그게? <laughs>
이 집에 이렇게 보여요?
아니 이렇게 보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기스는 기스라 그러면 안 된다. 스크래치는 이렇게 보면 안 된다. 보는 팁을 사장님만의 방법을 좀 알려주세요.
그것은 무엇이냐?
예.
바로 짜잔!
예, 유니라이트.
자, 오늘 이걸로 이제 스크래치 보는 법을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예.
이게 보통 스크래치라는 거는 이제 측면에서 도장을 90도 정도로 이렇게 보여요. 제일 잘 보여요.
아, 그러니까 내가 스크래치를 보고 싶은 포인트가 이쪽이다.
네.
그러면 정면에서 보는 것보다는 약간 대각선으로 가서 측면으로.
그렇죠. 사선에서 이렇게 보는 게 뭐 이렇게 보면
안 보이죠? 이렇게 코 박고 보다가 야, 내 차에는 스크래치 없어 하는데. 그리고 거리는 어느 정도? 코 박으면 안 되잖아요.
거리는 이제 눈으로 봤을 때 뭐 한 1m 정도?
네.
여기서 한 요 정도? 요 정도 거리가 제일 좋아요.
굳이 허리 굽혀서 그렇게 볼 필요 없다. 그래서 저희가 초보하고 고수하고 딱 스크래치 보는 법에서 차이가 나거든. 딱 초보들은 막 점점 막 코 박어. 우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멀리서 뒷짐 지고 이렇게 슥슥 보잖아요. 예.
내가 뭐 예를 들어 이도 장면을 보고 싶다 그러면은
예. 요 빛을 내가 스크래치를 보고 싶은 쪽으로 계속 끌고 오는 거죠.
계속 당겨오는 맞아요.
예.
당겨가는 거지.
예.
그런 식으로 이제 계속 차를 확인하는. 사실 뭐 스크래치가 잘 보이면 단점은 <laughs> 스트레스를 받죠. 자기 차에 아, 차에 스크래치 났어 이런 거.
그렇죠. 그래서 세차 초보 시절에는 스크래치가 없었던 게 아니라 못 봤던 거야. 그래서 내 차에 스크래치 막 생겼다 그러는데 초보 시절에 다 내놓고 그때는 못 봐놓고 이제 세차 실력이 늘어나고 도장면 이제 스크래치 볼 수 있는 눈이 이제 시야가 띄었을 때 그때 이제 보이는 거거든. 이미 다 나 있었던 거야. 보통 거의 대부분 그래. 그죠?
맞습니다. 도장 보는 거는 항상 사선으로 보시라고 이야기.
네. 코 박지 말고.
뭐 안 보인다 그러면 이제 이런 공구들을 이용해서 이제 LED 뭐 이런 공구들이 있죠.
예. 예.
그러면은 이런 거는 이제 자기가 사선을 만들 수 있죠.
예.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측면에서 이렇게 사선으로 띄워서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
예.
그러니까 이런 것도 만약에 정 보기 어렵다. 아, 나는 눈이 도저히 사선이 뭔지 모르겠다 하면 이런 것도 있으면 도움이 돼요.
그리고 요새 스마트폰에 조명 있잖아요.
있죠.
그것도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이런 거보다는 잘 보이진 않는데 그래도 충분히 볼 수는 있어요.
충분히 볼 수. 맞아. 좋다. 아, 이거 상당히 밝네요.
네.
보이시죠? 이런 거 기스. 이렇게 안 보이다가 이렇게 대이면 싹 보이죠.
안 보이다가 보이지, 보이지, 보이지.
이렇게 쉽게 찾을 수 있어요. 이렇게 사선으로 만들어가지고.
그렇지.
요거 이제 내면이 보여줬으니까 나중에 광택 합니다. <laughs>
<laughs> 일부러 안 하고 있어요. 어차피 앞에는 계속 돌 맞고 이래서.
그럼 내 차의 스크래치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총 3가지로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스크래치 예방법 첫 번째는 주차를 잘하자입니다. 스크래치는 대부분 주차된 상황에서 많이 발생됩니다. 만약 옆차와 간격이 좁다면 승하차 시에 외투, 가방 등에 의해서 스크래치가 자연스럽게 발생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주차를 할 때 혼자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은 스크래치 예방의 최적의 주차 장소입니다. 만약 이런 자리가 없다면 내 차를 가장 우측에 주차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부분 운전석 쪽에서 내렸다 탔다를 하기 때문에 내 차가 없는 쪽에서 사람이 내리는 것이 스크래치 예방에 유리하겠죠. 그리고 이건 저만의 원칙이긴 한데요. 깨끗한 차량 옆이나 고급 차량 옆에 주차를 하는 것을 선호하긴 합니다. 차량을 잘 관리하는 분들은 그만큼 타인의 차량도 그런 가치관으로 바라볼 가능성이 많기 때문이죠. 스크래치 예방법 두 번째는 세차를 할 때를 제외하고 도장면을 절대로 닦지 않는 것입니다. 세차 후 주행을 하면 차량 표면에는 미세한 먼지와 모래 등이 쌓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오염이 조금 거슬린다고 타월로 바로 닦아내는 행위는 바로 스크래치로 이어집니다. 요즘은 이런 제품 사용하는 분들이 없겠지만 편하다고 해서 이런 걸레를 사용해서 차를 닦는 것은 바로 스크래치 지옥으로 빠져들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물론 새똥, 벌레 사체 같이 차량 투명층을 파고들어서 심각한 자국을 남길 수 있는 오염물이 붙었을 때는 빠르게 제거하는 것이 좋습니다. 따라서 다음 세차 타이밍을 빠르게 잡는 것이 좋고요. 만약 세차할 시간이 나지 않을 경우에는 새똥, 벌레 사체만 퀵 detailer를 뿌리고 깨끗한 타월로 가볍게 걷어내는 것도 방법이긴 합니다. 이거 외에 먼지가 있다고 눈에 거슬린다고 오염물 위를 닦아내는 행동은 스크래치를 예방한다면 절대로 하지 마세요. 스크래치 예방법 마지막 세 번째는 바르게 세차하고 세차 도구를 잘 관리하자입니다. 차는 가만히 있는데 스크래치가 자동으로 발생되지는 않겠지요. 앞서 말씀드린 상황처럼 주차 중 충격으로 발생되거나 잘못된 세차 방법으로 스크래치가 발생되게 됩니다. 일단 자동 세차 기계는 무조건 스크래치가 발생된다고 장담할 수 있고요. 최근에 노터치식 자동 세차 기계가 있으나 수압이나 약품으로 표면의 오염물을 완벽하게 제거할 수 없고 드라잉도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water spot 스크래치로부터 완벽히 자유로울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셀프 세차장에 가서 고압수를 사용해서 오염물을 헹궈내고 버킷과 grit guard를 준비해서 윤활력 좋은 카샴푸를 희석시켜 놓고 워시 미트를 사용해서 차량을 조심스럽게 닦아내고 자주 워시 미트를 버킷에 헹궈주면서 세차하는 방법이 스크래치를 예방할 수 있는 가장 안전한 세차 방법입니다. 그리고 세차 후에는 물왁스 같은 표면을 보호할 수 있는 제품을 발라준다면 일시적으로 가벼운 물리적인 충격으로부터 스크래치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차에 사용하는 타월이나 워시 미트 같은 경우에는 이물질이 들어가지 않는 곳에 잘 보관해서 세차할 때 이물질과 함께 문지르는 일이 없도록 소중히 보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의 세차 타월이 트렁크에서 굴러다니고 있지는 않은지 뒤돌아보십시오. 저 같은 경우에 최근에는 조금 덜하긴 하지만 예전에는 이런 타월 같은 경우 지퍼팩에 일일이 밀봉해서 보관하기도 했습니다. 자, 오늘은 내 차 스크래치를 잘 보는 방법부터 예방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렸습니다. 세차에 관련된 자세한 정보는 제 채널에 많이 있으니 아직 구독하지 않은 분들은 구독해서 중요한 정보 챙기시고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스크래치는 본인 부주의와 잘못된 습관으로 발생되는 것이고 한순간에 발생되기보다는 꾸준히 축적돼서 생성되는 것이라고 인식하고 내 차를 아낀다면 좋은 습관으로 깨끗하게 오랜 기간 잘 유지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네미온은 다음에도 좋은 정보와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